9쪽에 이제 함수의 극대와 극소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함수의 우선 증가하고 감소에 대한 구분부터 정확히 이해를 해보면은 이제는 기호로 문제가 많이 나올 거야. x1 여기 x1하고 x2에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fx1, fx2 요것은 이렇게 되어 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X가
이 증가함수라는 거지. 그냥 간단하게 이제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됐지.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야. 오른쪽 위로. 반대로 이제 요거의 부등호가 반대로 나타나 있으면 감소함수라는 얘기겠지. 그래서 문제에서 이제 얘는 이제 오른쪽 아래로 내려간다. 이러한 형태의 의미인데, 증가한다고 감소한다, 그 순간적으로 한 점에서의 증가한다 감소한다라는 의미는 f prime 값, 미분한 값이 양수로 나타나면은 올라가고 있는 순간, 얘가 음수로 나타나 버리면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순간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것만 딱 가지고 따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은 이제 기호로 이렇게 매번 정리가 돼서 문제가 나와. 이거의 조건을 만족할 때 다음 뭐 3차 함수식 또는 4차 함수식에 해당하는 범위를 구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딱 요거만 보고도 아, 얘 증가함수구나, 감소함수구나 이렇게 판단하라는 거야. 박스, 거기 회색 박스 보니까 함수의 증가 감소 y는 fx가 어떤 구간에 속하는 두 수 x1, x2에 대해서 1번 x1, x2에서 x2가 더 크면 여기 써놓은 거 fx1, fx2가 x2 쪽이 더 큰 함수값을 갖는다 이러면 증가한다 이고, 그 밑에 부등호가 반대이면 감소한다. 항상 x는 증가로 놓고 y가 커지냐 작아지냐 그거 가지고 이제 보면 돼. 그래서 함수의 증가 감소의 판정은 미분에서 요 x의 값, 요 이제 x를 써놓으면은 함수 전체를 보는 거야. f prime x 이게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증가 함수. 그 다음 f prime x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돼버리면 미분해 놓은 게 0보다 작다 그러면 감소 함수. 근데 이 함수에서는 여기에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가, 등호가 들어가는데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면 돼. 올라가다가 잠깐 멈췄다가 또 올라가 버려. 잠깐 멈추는 순간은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거든. 근데 증가하다가 잠깐 멈췄다가 또 증가해도 이건 그냥 증가함수라고 얘기를 해. 마찬가지로 감소할 때도 내려가다가 잠깐 멈췄다가 내려가. 여기에 순간에 얘는 접선의 기울기는 빵이 되는 순간이 생기기는 해. 그렇지만 감소해서 계속 감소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었다면은 얘는 감소함수다라고 얘기해. 그래서 어떤 구간에서라고 해서 여기 이제 구간이란 말이 붙어버리고 여기에 등호가 이제 안 들어가 있지, 거기 책에는.
그럼 요 구간만 딱 보자 이거야. 한 구간에서 얘가 증가하고 있냐, 상태가 증가하고 있냐, 함수 전체가 증가함수냐가 아니고 한 구간에서 증가하고 있냐, 감소하고 있냐. 요럴 때는 그냥 f'x가 그 알파나 베타 값을 집어넣었을 때 다 양수가 나와야 돼. 그러면 증가하고 있다, 또는 이제 0보다 작다라고 나오면 감소하고 있다, 감소하는 구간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한다는 거야. 함수 전체를 따질 때는 이제 요거 미분해 놓은 것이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러면 증가함수, 작거나 같다 이러면 감소함수, 이렇다는 거야. 자, 뒷장으로 넘어가서 이제 증가 감소 조사하는 방법. 164번 문제. 요것에 이제 증가 감소를 조사하여라. 근데 왜 시체들이냐. 어서 와. 자, 내용은 뭐 많이 진행이 안 됐으니까 지금부터 봐도 잘 알 수 있을 거야. 증가 감소를 조사할 때는 우선 미분해 가지고 얘가 0이 되게 하는 그 x의 값을 먼저 찾을 거야. 90쪽에 주어진 fx식을 미분을 먼저 했어. 그러면은 3x제곱 더하기 6x 안 잊어버렸지? 미분하는 거. 그 다음에 요거 묶어서 정리해보니까 3x에 x 더하기 2는 얘의 값이 0이 나오게 하는 x를 먼저 찾을 거야. 이게 무슨 의미냐? 그래프가 3차면은 기본 형태가 이런 형태로 생겨버릴 거야. 그러면 여기 그림 가만히 보면 이쪽은 올라가고 있으니까 증가하는 부분이야. 여기는 내려가고 있으니까 감소하는 부분. 여기는 또 올라가고 있으니까 증가하는 부분이야. 그러면 지금 미분해서 0을 찾았다는 거는 접선의 기울기 빵 되는 순간, 우리 롤에 정리할 때 하잖아. 미분한 게 빵 되는 거 찾는 거. 그게 바로 요 순간을 찾는 거야. 여기 순간. 요 순간에 대한 x값이 여기서 여기서 각각 마이너스 2하고 0하고 근이 두 개가 나오지. 요 순간에 x의 값이 마이너스 2고 요 순간에 x의 값이 0이라는 거야. 그 x를 먼저 써놓을 거야. 그 x값이 마이너스 2와 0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 사이사이 칸 하나씩 비워놓고 이렇게 띄워서 그 바로 옆에 자리에다 숫자들을 더 쓸 수 있게 띄워서 쓸 거야. X의 값을 쓰고 그 다음에 f'x의 값을 쓰는데 당연히 지금 여기 구한 애들은 f'이 0이 된 x를 찾은 거지? 0, 0 이렇게 써버릴 거야. 그 다음 맨 밑에 뭘 쓰냐면 fx, y값 구하는 거야 이제. 이 x값을 구한 거에 대해서 원래식에 집어넣으면 y값이 여기는 빵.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에 플러스 12 하니까 여기는 4. 그래서 이렇게 찾아진 값이 어떻게 써먹는지 이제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니네가 보는 거야. 자, 요 사이에도 x의 값이 무수히 많이 존재할 거야. 근데 f'이라는 애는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를 뜻한다 그랬고 그게 양수면은 증가라 그랬지. 얘보다 작은 x의 값 마이너스 3을 f'식에 넣는다고 생각해봐. 자, x에다 마이너스 3을 넣어서 뭐 여기든 여기든 계산하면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플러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은 요거 마이너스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되니까 곱하면 양수 되지? 플러스 부호만 이렇게 써놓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2하고 0 사이의 값 대략 1 정도를 미분식에 넣는다고 생각해보자. 1 넣어버리면 뭐가 돼?
양수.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처음에 마이너스인가?
마이너스 3 나왔어요.
근데 이거 계산 요거 마이너스 나와?
플러스 나왔어요.
플러스 나오지. 지금 1 집어넣으면은 얘는 양수 나오잖아.
근데 마이너스 1 집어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2랑
이거 식을 잘못 썼어? 아닌데?
저희 방금 1 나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1 넣어야지. 내가 왜 1 넣었니? 마이너스 1 넣어야지. 요 사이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나오지. 여기는 양수 되고 얘는 음수 되니까.
네.
아휴, 며칠 쉬었더니 정신이 없다. 0보다 큰 거 1 넣으면은 그만 1 넣은 거는 양수 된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쓸 거야. 요 플러스 마이너스 쓴 게 뭐냐면은 그래프가 움직이는 방향을 뜻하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면은 오른쪽이 이 fx에다가 이제 화살표 쓰는 거야. 플러스면 위, 마이너스면은 아래쪽, 플러스면 위 해서 그래프 모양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런 모양이 된다라는 뜻이야. 그럼 여기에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쪽에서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여기 마이너스 2까지의 범위에서는 증가. 범위를 우리 구간으로 나타내는 거 지난 시간에 이렇게 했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서 0까지는 마이너스 2에서부터 0까지는 마이너스니까 감소. 그 다음에 0보다 큰 쪽은 플러스니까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는 증가. 이렇게 증가 감소를 조사해라 라고 하면 요거까지만 딱 하면 돼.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떤 걸 찾아야 되냐면은 여기서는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고 내려가는 그래프고 올라가는 그래프니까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2일 때 y좌표가 4인 얘는 점좌표야. 이거 마이너스 2,4 이건 구간 쓴 거고 x의 범위 좌우 쓴 거고 그 다음에 0,0이라는 점도 요 두 점을 지나. 그러면 x축 y축 해놓고 0,0에 한 점 찍어놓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플러스 4구나. 플러스 4. 여기다 점 하나 찍어놓고 쟤네들 진하게 그림만 그리면 돼. 그림 그리는 방법도 지금 이해를 하면 돼. 계속 이제 그릴 거니까. 그럼 여기서부터는 그림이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볼록, 내려가서 여기서 또 한번 볼록. 바로 이 점들이 이렇게 볼록한 점들이야. 쭉 진하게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 이거야. 방향은 아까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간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해되겠지?
네.
자, 164번 문제도 한번 또 같이 빨리 해볼게. 여기 지울 때 잠깐 스톱하자. 번째 문제. 자, fx 이제는 뭐 그 증가하고 감소하는 걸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그 방법을 계속 보는 거야 또. 얘는 최고차항이 마이너스야. 그럼 이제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되나 봐. 3차 그래프. 아까 거는 최고차항이 양수였으니까 이렇게 됐지? 이번에 거꾸로 내려와서 다시 올랐다 내려가는 이러한 그래프가 될 거야. 자, x의 값을 먼저 구하는데 아까 마찬가지로 f'x를 먼저 써보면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그래서 마이너스 3으로 묶어봤더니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래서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1 해서 0이 되는, 얘가 0이 되게 하는 x의 값이 마이너스 1하고 3 이렇게 한 칸 띄고 마이너스 1 한 칸 띄고 3. 그때 f prime이 0이 됐더라 라고 여기까지 이제 쓸 수 있는 거지. 자, x의 값에 대한 y의 값들도 각각 써볼 거야. x를 여기다 대입해 보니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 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5 이러니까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또 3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7, 3 대입하니까 플러스 27, 3 대입하니까 27 빼기 5, 그래서 22 이러면 여기에서 x좌표, y좌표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 이제 구간 쓰는 거는 이제 아까 좀 생략을 하고 말로만 할 거고, 요거 3, 22 이거를 x축 y축 그려놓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 여기 한 점과 그 다음에 3, 22 뭐 3, 22 뭐 여기다 이제 또 점을 찍어놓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좀 자세하게 한다 생각하면은 x에다 0 대입하면은 y값 마이너스 5에 뭐 여기 좀 어디 지나겠네. 이 두 점 지금 찍어놓은 게 뭐냐면은 볼록한 점이었다 그랬어. 얘는 최고차항이 마이너스였으니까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 볼록하고 여기서 또 볼록하고 내려가는 이러한 형태로 그려지면 돼. 그럼 이 그림에서 보니까 여기는 내려가니까 마이너스겠네. 여기는 올라가니까 플러스겠네. 여기는 내려가니까 마이너스겠네. 그걸 화살표로 표현하면은 여기는 내려가니까 오른쪽 아래, 여기 올라가니까 오른쪽 위, 얘는 마이너스니까 오른쪽 아래. 바로 이 화살표 방향에 맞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더라 이거야. 이해되겠지? 자, 우선 극대극소는 조금 이따 할 거니까 요거 해봐 밑에.
내용이 별게 없어. 함수의 증가 또는 감소할 조건 해가지고 지금 앞에 한 거하고 똑같은 얘기라는 거야. 바로 박스 안에를 보면 중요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함수의 증가 또는 감소 조건에서 fx가 어떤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연결된 함수이라는 얘기겠지. 이 구간에서 fx가 증가하면은 얘는 f'x가 양수야. 미분해서 그 범위 안에 x값 집어넣으면 플러스 나와. 미분한 데다가. 그 다음에 fx가 감소하면은 그 범위 주어진 어떤 x를 집어넣어도 f'에다 집어넣어도 음수 나와 이거야. 그러니까 미분한 식에다가 x에다가 뭐 얼마를 집어넣었을 때 양수 나오면 아 얘는 그 구간에서 증가하고 있어. 음수 나오면 감소하고 있어. 이렇게 판단하라는 거야. 아까하고 얘기가 똑같아. 자, 뒷장으로 바로 넘어가서 또 문제를 볼게. 함수 fx가 166번에 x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ax야. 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증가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어. 이러한 a의 범위를 구해봐라. 그럼 모든 실수에서 증가하려면은 얘를 미분한 식이 부호가 어떻게 나와야 돼?
플러스.
0보다 커야 돼. 그런데 아까 선생님이 지금 모든 부분이라 그러면 함수 전체를 보는 거란 말이야. 증가를 하고 있어야 되니까 잠깐 멈춰도 돼. 올라가다가 잠깐 0이 됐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잠깐 0이 됐다가 또 올라가도 돼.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 그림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줘도 된다는 거야. 그냥 쭉 이렇게 그려줘도 되고 올라가다가 잠깐 멈췄다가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 이렇다는 거야. 미분해버리면 여기서는 접선의 기울기 빵 하나가 나오거든. 근데 증가와 증가로 이렇게 쭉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면은 얘는 모든 실수에서 증가하고 있다. 요 말이야. 그럼 이제 이거대로 푸는 거야. 이거로 푸는 거야. 이거대로. 모든 실수에 대해서라 그랬으니까 f'x를 우선 쓰고 3x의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a. 그럼 여기서는 이제 뭐 미분이고 뭐고 다 신경 쓰지 말고 우리 고1 때 배웠던 걸 생각해봐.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모든 실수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럼 얘는 뭘까? 2차 부등식에서 항상 성립하기 위한 조건의 그림이 어떻게 그려졌어? 2차 함수식이 모든 실수에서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림이 x축보다 어떤 방향이 그려져 있어야 돼?
커요. 위에.
위에 떠 있거나
붙어있고.
접하는 것까지만 딱 된다는 거야. 그럼 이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게 뭐야? 안 만나니까 판별식은 0보다 작다.
선배. 작아.
접해도 된다 그랬으니까 요거만 딱 푸는 거야. 미분 뭐 다른 거 신경 쓸 거 없어. 미분 해놓은 건 여기서 끝이야. 이거 가지고 이제 얘만 딱 풀면 끝나는 거야. 판별식 짝수 공식 쓰니까 a제곱 마이너스 요거 요거 곱한 거 3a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요것만 풀면 된다. 뭐 a로 묶어주면은 a 마이너스 3 이거 바로 필요도 없는 거 썼어.
자, 2차식인데 근이 0하고 3 나왔어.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사이에 a 이렇게 딱 들어가면 되겠지. 별로 어렵지 않지, 그지 내용? 자, 밑에 거 해봐. 함수 fx가 그렇게 이제 x 3차식으로 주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얘가 구간 여기에서 감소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감소한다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미분한 게 음수 요거만 써먹으면 되지. F prime x 얘를 보니까 얘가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4x 더하기 a고 2차 함수이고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건데 이 그림으로 이제 판단하는 거야. X가 2라고 2가 여기쯤 있어서 얘 y의 값이 음수, 이 f prime 그림에서 얘네들이 1일 때하고 2일 때가 음수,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으면 되겠네. 따라서 f prime에다가 1 집어넣으면 음수, f prime에다가 2 집어넣으면 음수, 이걸 동시에 만족하고 있으면 된다. 요거만 풀면 되는 거야. 그리고 구간 2라고 2가 지금 포함이 돼 있어, 안 돼 있어?
안 되지.
안 돼 있으니까 얘는 순간 0이어도 상관이 없지. 1일 때는 마찬가지 여기도. 그래서 1 대입하니까 3 마이너스 4 더하기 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2 대입하니까 12 마이너스 8 더하기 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여기 a는 1보다 작거나 같다. 또 얘는 a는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요거 두 개의 공통범위 뭐 요거 찾으면 되겠지. 자, 밑에 거 봅시다. 93쪽에 이제 함수의 극대와 극소 요거를 보면은 요 극대 극소라는 게 뭐냐면 위로 올라가 있고 위로 볼록한 거, 아래로 볼록한 거, 이거 따지는 게 극대 극소야. 그림이 이제 대충 뭐 이런 형태의 그림이 있어. 얘는 위로 볼록한 부분, 얘는 아래로 볼록한 부분, 얘는 위로 볼록한 부분, 요렇게 이제 나타나죠. 이때 요 위로 볼록한 부분들 얘네들을 극대, 요것도 극대, 요것도 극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이게 나타난 부분들을 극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극대 극소는 우리 2차 함수 생각하면 돼. 아래로 볼록 그럼 극소, 위로 볼록 하면 극대. 근데 3차, 4차, 5차 막 이렇게 가면은 그게 한두 개만 있는 게 아니야. 여러 개 나타날 수도 있어. 그냥 극값을 구하라 그러면 극대인 거 극소인 걸 다 찾아야 돼. 그럼 앞에서 우리 지금 3차 함수 그림 그리다 보니까 x 놓고 f prime x 놓고 여기다 fx 놓고 이렇게 아까 표 만들었지. 그리고 여기 x에다가 알파라는 값을 넣었더니 얘가 0이 됐어. 그럼 여기서 극값을 갖는 거야. 미분한 애가 0이 되면은 그 자리에서 극값을 갖는데 그 극값이 어디냐면 여기 있는 거야. 그럼 그걸 극대극소를 이 표로 판단할 때는 어떻게 하냐? 자, 여기에 올라가고 있으니까 얘는 플러스, 여기 내려가고 있으니까 여기 옆에가 마이너스, 여기가 x가 알파일 때는 좌가 증가고 우가 감소니까 당연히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극대값인 거야. 그럼 마이너스에서 여긴 또 마이너스 내려가니까 감소 마이너스, 여긴 플러스일 거 아니야. 마이너스하고 플러스가 만나는 그 순간 이때는 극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미분할 때만, 미분 가능할 때만 극대극소가 있냐? 그렇진 않아. 뾰족점 같은 경우는 미분 가능한 건 아니야. 근데 좌의 기울기가 마이너스고 우의 기울기가 플러스지. 그럼 얘네가 만나 있는 요점은 극소값이 되는 거야. 아래로 뾰족점도 극값이야. 잘 기억해야 돼. 미분 가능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뾰족점도 극값을 갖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를 또 알아놔야 되는 게 증가함수 중에서 미분해봤더니 미분해서 0 되는 부분이 있긴 있어. 올라가다가 잠깐 멈췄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증가함수라 그랬잖아. 그럼 얘는 증가고 여기서 f'이 0이 나와. 근데 여기가 또 플러스야. 그럼 플러스에서 플러스로 연결되는 f'이 0 되는 요 순간에 요 점은 극값이냐? 이건 아니야. 바뀌어야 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기울기가 바뀌는 순간에 극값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위로 솟아 있으면은 극대, 아래로 솟아 있으면은 극소 이렇게 되고 그 값은 f prime 알파 요게 0이 되게 하는 그 자리에 y 값이 그 값인 거야. 그러니까 물론.